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름의 한복판인 8월 중순에 접어들고 보니 참 엄청 더웁네요. 여러분들도 더우시죠? 며칠만 더 지나면 시원해질 텐데 그동안을 참기가 어려워 선풍기를 찾고 에어컨을 찾고 난립니다. 더워도 일이 바쁘면 더운 줄을 모르고 지나갑니다. 이제 보름 후에는 가을 학기 수업이 시작되거든요. 우리는 지금 수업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또 땅을 사야 부자가 되기 때문에 땅 사고 파는 일에 정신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땅 사놨더니 마음이 든든합니다 라는 표가 있죠. 어디에 붙여진 표일까요? 현상금까지 걸렸는데 1년 전부터 우리 부동산 힐링캠프 사무실 대형 지도 양쪽에 붙여놓은 표입니다. 어디 글 속에 들어있는 표가 아니고 우리 사무실 대형 지도 양쪽에 붙여있는 표예요. 아직 희호가 남아있네요. 지금이라도 얼른 맞추시고 한 사람뿐이에요. 상금 타가세요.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얼른 땅 사놓고 부자 되세요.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 자료에 의하면 2007년을 기준으로 우리나라 상위 10대 기업의 토지 보유 규모를 봤더니 토지 규모는 5배가 늘었고 돈은 283조 원이 늘어났습니다. 일반 서민들은 주택 투자를 해서 돈을 번 대신 기업들은 토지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돈 벌라고 애쓰는 서민들, 한 방에 큰 돈 버는 큰 대기업들, 참 양쪽에 비교해봐도 엄청 틀리네요. 그래서 옛날 청주 사는 그 최부자는 흉년에는 절대로 땅을 사지 말라겠습니다. 서민들은 먹을 게 없으면 땅을 팔기 때문에 땅을 사는 대신 돈을 꾸어주고 풍년이 들면 돈을 이자를 받는 미덕을 베풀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그런 인심은 없고 집값이 올라 모두들 좋아하고 있습니다. 집값 오른다고 좋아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게 누구 돈입니까? 다 여러분의 돈이지요. 특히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은 집 한 채에 20억까지 오르는 사람도 있어서 누가 누구를 탓할 수 없는 처지에 있습니다. 여러분, 10대 기업들이 왜 땅을 사놓고 있을까요? 100대 기업을 조사해보면 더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땅값이 오르기 때문에 저축하는 셈치고 땅을 사두는 게 아니겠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여윳돈이 생기거든 얼른 땅을 사놓고 한번 기다려 보세요. 5년도 좋고 10년도 좋고 한번 버텨보십시오. 앞으로 집값은 변동이 심해도 땅값은 오르고 변동 없이 또 오를 것입니다. 1964년을 기준으로 2013년까지 땅값을 계산해 보았더니 3000배가 올랐습니다. 그냥 놔두기만 하면 오르는 땅값을 무슨 방법으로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땅 투자는 개발이 진행 중인 평택 일대가 좋고 특히 평택 항구가 날개를 펴는 서평택 일대가 투자처로는 안성맞춤입니다. 또 토지 투자의 대출은 일정한 제한도 없고 매매 가격의 절반가량이 대출로 나오기 때문에 투자하기 딱 좋습니다. 주택시장이 너무 요란스러운 대책으로 인해 이제 발길을 토지시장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개발지나 개발 예정지에 가셔서 좋은 땅 싸게 사놓고 인생을 느긋하게 기다려 보십시오. 그게 부자 되는 길입니다. 땅을 사게 되면 꼭 부동산 힐링캠프 자문을 받도록 하세요. 우리 자문을 받도록 하세요. 부동산 힐링캠프 전화는 알고 계시죠? 681-6627, 031-681-6627번입니다. 잊어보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